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 김경원 강사입니다. 여러분, 마켓 통합 관리 다들 잘 이용하고 계십니까? 마켓 통합 관리라고 하는 기능은 카페24에 있는 상품들을 카페24 외에 지마켓, 옥션, 11번가, 쿠팡 등등의 다양한 사이트의 상품을 내보냄으로써 한꺼번에 카페24에서 여러 개의 상품을 관리할 수 있는 마켓을 여러 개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 전에 강의에서 마켓 통합관리에 대한 기본적인 부분은 다 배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배우시지 않으셨다면 이전 영상 한번 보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 마켓 통합 관리라고 하는 기능에서는 여러분들이 다양한 스토어들을 미리 등록을 해 놓으시고 카페24에 있는 상품을 내보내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관리할 수가 있는 기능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전송된 상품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카페24 관리자 화면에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메뉴 지금부터 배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카페24 스마트 모드가 아니 이번엔 프로 모드에서 활용을 해주시는 걸로 제가 화면을 설명 드릴 건데요. 자, 프로 모드 화면에 상단에 나와 있으신 메뉴 중에서 마켓 통합 관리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해 주십니다. 마켓 통합 관리 메뉴로 들어오시게 되면 서비스 안내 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서비스 안내 부분의 하단 부분 마켓 주문 현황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연동해 놓은 마켓의 계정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바로 그 옆쪽에서는 지금 이 상품에 대해서 결제가 완료가 됐는지. 또는 이 해당하는 상품들이 주문, 주문 준비 중인지, 뭐 배송 준비 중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는 고객의 CS 요청을 통해서 반품이나 교환이나 취소 요청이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메뉴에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주문이 들어온 것들을 수동으로 들어오는 발주 확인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주문 수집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수동으로 이 마켓들의 상품들을 다 들어 어, 가지고 오면서 주문들을 다 수집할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는 어, 자동으로 수집이 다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수동으로 지금 당장 이 마켓에 있었던 주문들을 가지고 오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주문 수집 메뉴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주문 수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서 서비스 설정이란 메뉴에 마켓 계정 관리라는 메뉴로 들어옵니다. 해당하는 스토어 중 제가 지마켓을 한번 선택을 해볼 건데요. 지마켓 수정 버튼을 눌러주고, 자 하단에 보면 마켓 연동 설정이라는 부분에서 상품 정보, 주문 정보, 연동이라는 부분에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 놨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 놓는 경우에는 마켓 연동이 돼서. 마켓에서, 지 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제 카페24에 주문이 들어온 것으로 이렇게 체킹이 자동으로 되는 거죠. 그리고 상품 정보 연동이라는 부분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의 상품이 자동으로 그냥 카페24에 등록만 되지 그 해당하는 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는 이곳에 주문 수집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리고 바로 하단에는 자동 발주 확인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자동 발주 확인이라는 버튼은 내 스토어에 카페24가 아닌 다른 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에 카페24에서 자동으로 발주 확인이 됨으로써 상품이 준비 중, 상품 준비 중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발주 확인을 수동으로 눌러줘야 된다는 부분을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상품 준비 중 단계를 건너뛰어서 바로 배송 준비 중이라는 단계로 고객들에게 노출하기 위해서 자동 발주 확인이라는 버튼이 이곳에 있는 겁니다. 저는 주문이 들어왔는 건에 대해 가지고 재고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자동 발주 확인을 해 놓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마켓들마다 자동 발주 확인이 무조건 디폴트로 들어가야 되는 마켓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마켓들 별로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부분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하고 저장을 하고 나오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연동되어 있는 마켓들 전체적으로 확인을 했고, 이렇게 주문이 들어온 거에 대해 가지고 주문 수집을 하는 것은 마켓 통합 관리에 있는 오른쪽 주문 수집이라는 메뉴에서도 할 수가 있지만, 주문 관리라는 메뉴에 왼쪽에 있으신 마켓 발주 관리. 메뉴에 들어오셔서 이곳에서도 검색을 하셔가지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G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왔는 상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 가지고 주문 들어온 것을 앞쪽에 체크한 다음 발주 확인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발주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마켓 주문 수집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해당하는 다른 마켓들의 주문들을 수동으로 다시 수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지금 메뉴에서 주문 수집할 수 있는 메뉴를 확인을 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 주문 관리라는 메뉴에 배송 준비 중이라는 메뉴로 들어오시게 되면 스크롤 조금 내리셨을 때 마켓 주문 수집이라는 메뉴 위 아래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메뉴를 클릭하셔가지고 마켓의 주문을 수집해주시는 수동으로 수집 기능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세 가지의 메뉴로 수동으로 주문을 수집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자동 기능을 사용하셔 가지고 자동으로 받아온 마켓의 주문들을 확인하셔도 좋겠습니다. 혹시나 주문이 들어온 건에 대해가 잘 수집이 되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마켓 통합 관리 메뉴로 들어오신 다음 왼쪽에 있는 전송 로그 확인이라는 메뉴에 주문 수집 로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주문 수집 로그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주문이 들어온 건에 대해 가지고 언제 주문이 들어왔고 수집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성공과 실패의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여러분들의 스토어에 주문이 들어온 건을 한꺼번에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메뉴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문이 들어오신 마켓의 주문건에 대해서는 다 동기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카페 24에서 주문 처리하는 배송 준비 중으로 넘어가고 배송 중으로 넘어간 이 주문건에 대해서는 다 해당하는 마켓에 동기가 돼서 해당하는 마켓에서 주문 중으로 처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마켓에 있는 주문 건들도 이렇게 카페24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단 주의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들께서 주문 연동 관리를 해 놓지 않은 마켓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카페24에서 주문 처리를 하고 해당한 마켓에서 주문 처리를 해도 우리는 서로 연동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문 연동에 대해서는 확인하는 길이 없다라는 부분을 꼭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주문 처리를 하고 수집하는 부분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